대통령 공약사업을 위한 국비 지원이 영남에 치우치면서 충북은 찬밥 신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. 충청북도는 내년에 대통령 공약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천칠백육십이억 원을 정부에 요청했습니다. 이 중 고속도로 관련 사업비 등 이십구 퍼센트인 오백십칠억 원이 반영됐습니다. 전국적으로는 육조 구천팔백억 원이 신청됐고 사조 삼천억 원이 반영됐습니다. 전국 평균 반영률은 육십이 퍼센트, 충북은 절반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. 문제는 예산 지원이 영남 등 특정 지역에 집중되면서 다른 지역이 소외됐다는 겁니다. 강원도는 요청한 예산보다 더 받았습니다. 백십일 퍼센트가 반영됐습니다. 경남은 천이백육십칠억 원을 신청해서 천이백사십팔억 원을 반영했습니다. 구십팔 퍼센트가 반영됐습니다. 대구 경북은 육천이백칠십억 원을 신청해서 오천오백사십억 원, 팔십팔 퍼센트가 반영됐습니다. 충북에 비해 반영률이 세 배나 높았습니다. 늘 그래왔듯이 영남에는 다 주고 충북에는 쥐꼬리만큼 주는 푸대접이 이번에도 되풀이됐습니다.
다음 소식입니다. 무술